지금도 살아계시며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송축하며 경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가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 모두에게는 성령님의 강한 임재를 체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예배하는 가운데 하늘의 신령한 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영안이 열려서 하늘나라의 기이한 복을 보게 하시고, 귀가 열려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옵시고, 마음의 문이 열려서 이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도들이 가지고 나온 삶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받는 은혜의 시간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상한 심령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병든 몸들을 깨끗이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주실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충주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말씀과 기도로 그 믿음이 더욱 성숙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나 할 수 있는 성도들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교회의 크고 작은 리더십들을 깨우셔서 교회의 모든 기관들이 활성화되고 부흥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온 성도들이 하나 되어 영혼 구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교회의 모든 사역 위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감동과 사랑이 넘치는 교회, 소망, 미래, 생명이 넘치는 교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도록 성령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총선을 앞두고 나라 안이 시끄럽습니다. 북한의 핵실험으로 나라 밖이 시끄럽습니다. 하나님, 복잡한 국제정세와 침체된 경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더욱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고쳐 주옵소서. 한반도의 평화를 지켜주시고 이 나라의 정치가 안정되고 경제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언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강건케 하옵시고 영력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들이 위로받고 소망이 회복되고 도전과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어지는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옵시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아름다운 인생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준비한 임마누엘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받아 주옵시고 이 시간 예배를 섬기는 모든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통하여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